안녕하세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의 갈비뼈를 부러뜨리는 아픔과 고통을 감수하고 하나님께 드려야만 그 갈비뼈로 나와 한 몸이 되는 아내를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동일할 겁니다. 내 갈비뼈를 부러뜨리는 희생과 헌신, 그 아픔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나와 한 몸이 되는 남편을 만드실 수 없을 겁니다. 살다 보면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내가 먼저 갈비뼈를 부러뜨리는 아픔을 감수할 때 가족은 위기를 극복하고 더 견고하게 하나 될 것입니다. 결혼에 대해서 성경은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부모를 떠날 것, 그리고 둘이 한 몸이 될 것입니다. 부모를 떠나지 못한 사람이 결혼을 하면 배우자가 힘들어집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결혼을 했는데 아내와 자녀들보다 부모님을 그리고 형제들을 더 챙기는 분들을 종종 봅니다. 그 아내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 자녀들이 아빠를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빠는 우리에게는 무관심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만 챙겨 라고 생각한다면 그 아내와 자녀들은 온전히 하나가 되지 못할 겁니다. 마음이 서글퍼질 것입니다. 먼저 아내와 자녀들을 돌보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부모를 떠난다라는 것은 부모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부모를 모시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이 쓰여질 때는 대가족 사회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부모를 모시고 살았을 겁니다. 부모를 떠나라는 것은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가족을 잘 돌보면서 부모를 공경하는, 부모로부터 독립된 그러한 단체로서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죠. 부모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결혼시켰으면 이제는 독립시켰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요즘은 자녀들이 하나, 둘 너무나 소중하다 보니까 자녀들에게 부모의 관심이 너무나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자녀들이 엄마 아빠의 감시를 받는 것 같아서 좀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녀들은 연애하면서부터 미운정 고운정이 들었기 때문에 갈등이 생겨도 가능하면 극복하고 가정을 깨지 않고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볼 때는 우리 아들이 왜 저런 취급을 받아야 돼? 우리 딸이 왜 저렇게 불행하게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면 견디지 못해서 자녀들 사이에 지나치게 개입하여 이혼을 시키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녀들 스스로 선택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기도해 주는 것이 독립시킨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이 행복하려면 부모를 떠나야 됩니다. 부모로부터 독립해야 됩니다. 자녀들 중에 부모의 노후 자금까지 받아내서 부모님의 노년을 힘겹게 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독립하지 못한 것입니다. 결혼했으면 이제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해 가면서 부부가 마음을 모아서 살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저는 결혼하고 전도사 시절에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는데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이 사정을 했습니다. 너 고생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며느리와 우리 손주가 고생하는 걸 눈뜨고 볼 수가 없다. 아버지의 도움을 받으라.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그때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부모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릴 수는 있어도 부모님의 돈을 받아서 살 수는 없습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나는 스스로 자립적으로 살겠노라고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귀하죠. 귀할수록 자녀들 스스로 성경적인 가정을 이루어 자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롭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녀가 많지 않은 요즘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것도 또 자녀를 독립시키는 것도 쉽지 않은 것처럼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20년, 30년, 40년 따로 살았는데 결혼해서 하나가 되었다고 갑자기 한 몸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 갈비뼈를 부러뜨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각자 다르니까 나를 깎아서 상대방에게 맞춰줘야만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부러뜨려서 나에게 맞추게 하려고 하면 그 가정은 불행하게 될 겁니다. 나를 깎아내는 것, 나를 부러뜨리는 것, 참 아프고 힘든 일이지만 그것밖에는 두 사람이 한 몸 되는 방법이 없습니다. 나를 부러뜨려서 상대방에게 맞춰주려는 노력이 부부가 성숙하게 하나가 되어져가는 과정입니다. 나를 부러뜨려서 상대방에게 맞춰져가는 노력을 하는 것, 그것이 부부 생활입니다. 이것을 잘 수행하는 부부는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헌신하면서 사랑의 사귐이 발전하고 풍성해집니다. 교회에서 보면 나이 드신 선배 가정들을 볼 때 어떤 교우님들 가정은 노년인데도 불구하고 젊은이들보다 더 서로를 애틋하게 사랑하고 완전히 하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가정은 동거인이에요. 같은 집에서 살 뿐 그렇게 서먹서먹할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 동안 서로 상처를 주어서 마음에 아픔이 쌓여서 그런지 모래알 같은 부부도 많이 있습니다. 한 몸을 잘 이룬 부부는 정말 좋은 친구처럼 연인처럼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한 몸을 잘 이루지 못한 부부는 너무너무 서로에게 미움과 불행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부부가 되기도 합니다. 나의 갈비뼈를 부러뜨리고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로 사랑의 사귐을 발전시켜 나가도록 용서와 사랑이 많이 필요한 관계가 부부인 것 같습니다. 남들이야 가끔 한 번씩 만나니까 용서도 쉽고 사랑도 쉽겠지만 매일 함께하는 부부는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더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 성숙하게 나를 희생해서 상대방에게 맞춰줌으로써 부부가 서로 서로를 세우고 성숙하게 발전시켜가는 행복한 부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